첫 대회 긴장되시나요?
아, 모르겠어요.
코치님, 현진님 대회 기대하시나요?
네.
잘할 것 같아요?
해야지. 피어 못하기만 해봐. Calm down.
시합은 왕같이.
긴장했어. 긴장했어. 힘이 안 들어가 몸에. 긴장한 거 맞는 것 같아요.
긴장 안 되신다면서요?
아, 아, 모르겠어요, 모르겠어요.
긴장을 모른다면서.
진짜 모르겠어요.
선수 참가번호 2번 이현진, 3차기 윤세현 대기.
급해지지 마.
판정 결과 성공. 참가번호 3번 윤세현, 3차기 김지호 대기.
PR한 소감이? 너무 좋아요.
축하드립니다. 야. 첫 대회 금메달 3개 축하드립니다.
긴장했어요.
저도 긴장했어요. 나 혼자 긴장하고.
몸이 굳었어.
아, 이렇게 일로 오시구나.
그렇지. 눌러, 계속 눌러. 그렇지.
긴장 너무 많이 했어.
1번 이한.
화이팅! 까지! 써! 그렇지! 잡아! 잘할 수 있나요? 오케이.
앞으로 갔어?
빠따 어딨어, 빠따. 빠따 어딨어?
아, 혼자 가면 되죠? 아니면 같이 몇 명이서?
안 돼.
오늘 컨디션 어떠신가요?
좋습니다.
바로.
판정 결과 성공.
우리 기록이 40이 40분 가.
40 들면.
아, 그래, 들면. 아, 들어야지.
판정 결과 성공. 이것으로 모두
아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.
아, 목이 너무 아파요. <laughs> 괜찮습니다.
야.
여기 음식 하는 걸로 지금.
금세에 갑니까?
네, 당연히 가야죠.
1위 김승종 선수.
떨리십니까?
크게 떨리지 않습니다. 아, 근데 무대 서는 거 좋아해서 그냥 이거 하나의 무대라고 생각하면 그 자체는 괜찮아요. 오늘 민정님 파워가 넘쳐요.
파워 넘쳐요?
완전.
항상 넘쳤던 것 같은데.
그 인정. 한번 더.
조현민
확실하게.
판정 결과
와, 미쳤다. 감사합니다.
와.
감사합니다.
여기도 있다.
아, 나 못 깼을 거야. 아, 하는 거 아닙니까? 아, 감사합니다. 네. 파이팅. 오늘 새해 역도와.
오.
새해 역도와. 하. 헤이즈와 맞게 레드 블랙으로.
오늘 완전 red black. 어또 레드.
그렇다 저 올라가서 빨간색 나오면 안 돼요? 장안판에.
아, 왜 저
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
네.
맞아. 연결. 저쪽. 네.
70kg에 출전한 선수 차가번호 1번 강현희, 1차 시기 김수민 대기.
판정 결과 성공.
차가번호 6번 김수민 1차 시기 양혜정 대기.
판정 결과 성공.
부산 투혼.
아, 나 뭐 테스트 걸리지 마, 진짜.